안녕하세요. 이사도라 문 엄마 요정 역의 뮤지컬 배우 김소현입니다.
아빠 뱀파이어 역의 뮤지컬 배우 박강현입니다.
이사도라 문 역의 안소명입니다. 안녕, 반가워. 난 이사도라문이라고 해.
나의 사랑스러운 딸 이사도라. 그럼 이렇게 하자. 하루는 요정 학교에 가고 하루는 뱀파이어 학교에 가보는 거야. 나의 사랑스러운 딸 이사도라. 어서 일어나 꽃과 꿀을 섞은 요구르트를 먹어보렴. <laughs>
예, 가보겠습니다. 우리 딸이 진정한 뱀파이어가 되면 이 주스를 좋아하게 되겠지. 뱀파이어는 다들 빨간 음식을 좋아하니까. 뱀파이어 학교에 가면 정말 재밌을 거야. 이 세상에 있는 모든 뱀파이어와 요정, 인간에게 바칩니다. 나중에 어떻게 되죠? 읽어야 되겠네요. 읽을 수밖에 없겠네요, 제가.
이 책이구나. 이 책이 너무 예뻐요. 너무 귀엽습니다. 캐릭터들이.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핑크색과 블랙이 섞여 있습니다.
이사도라 문 학교에 가다.
그곳에서 무슨 일을 겪게 될까요?
뱀파이어 아빠와
요정 엄마 사이에서 태어난
이사도라 문의 얘기 많이 사랑해주세요.
사랑해주세요. 야!